하키우키 하나님이 키우세요. 하키우키 우리 아이 키우세요. 하나님 전하는 말.
하키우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예배 시간에도 집중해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올려드릴까요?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귀한 친구들을 한 명 한 명 기억해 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창세기 31장 42절 말씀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창세기 31장 42절 말씀 아멘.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창세기 32장 30절 말씀 아멘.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창세기 32장 30절 말씀 아멘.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창세기 35장 14절 15절 아멘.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창세기 35장 14절 15절 아멘.
야곱아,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여보, 아 이봐, 아들들아, 모두 짐을 챙겨라. 일어나 베델로 가자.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을 것이다. 혹시 너희들에게 우상이 있다면 지금 다 버려야 된다. 그리고 좀 씻자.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가지고 있는 모든 우상들을 모아 땅에 묻었어요. 그리고 야곱 가족은 가나안 땅 베델에 도착했지요.
아, 자, 아들아, 이곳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자. 이곳을 베델의 하나님, 엘 베델이라 불러야겠다.
아버지, 이곳은 어디인가요?
이곳이 형 만나는 것이 무서워서 혼자 있다가 그분을 만난 곳이지.
그분이요?
아니,
안 돼! 그래도 나를 못 놔요!
아, 하나님,
야곱아, 이제 너의 이름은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너에게서 한 백성이 나올 것이고 왕들이 태어나게 될 것이다. 너의 아버지, 할아버지에게 약속한 땅도 너에게 주겠다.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베델을 떠나 에브랏까지 가던 길에 라헬의 배가 아파왔어요.
이 아기가 라헬이 낳은 아들이라니. 라헬은 죽었지만 대신 새롭게 너를 얻었구나. 너의 이름은 베냐민이다.
라헬은 아브라함과 이삭 부부가 묻힌 막벨라 굴에 장사되었어요.
창세기 35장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아멘. 오늘은 드디어 야곱의 마지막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거예요. 정말 이 스펙타클했던 야곱의 삶이었죠. 엄마 뱃속에서부터 싸움에서 지면서 둘째로 태어났잖아요. 시작부터 왠지 억울했던 야곱의 삶이었어요. 그러나 그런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너무너무 크셨고, 그리고 그 계획들을 이뤄가시는데 정말 오랜 시간을 보내왔지요. 야곱은 마지막 형 에서와 화해를 하고 이 세겜 땅에서 가족들과 함께 살게 되었어요. 이제는 좀 편안한 노년의 삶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동안 쫓기는 마음에 하루도 발 뻗고 잠을 잘 수 없었잖아요. 못되게 굴던 장인 라반도, 그리고 야곱을 죽일 것 같았던 형하고도 모든 오해가 풀렸잖아요. 몇십 년 만에 누려보는 편안함이었겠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너무나 큰 사건이 이 세겜 땅에서 일어났어요. 딸 디나가 세겜 땅 추장에게 끌려가 폭행을 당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 일을 알게 된 야곱의 아들들이 이 화를 참지 못하고 추장의 가족들을 다 죽여버리게 되어집니다. 너무나 큰일이 벌어진 거예요. 다른 지역에서 이사를 온 타 지역 사람 야곱이 그 지역의 추장 가족을 죽여버렸으니까 얼마나 큰일이에요. 이 그 추장과 함께했던 이웃 나라들이 야곱의 가족을 죽인다는 소리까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두렵고 떨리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 한번 성경 같이 읽어볼까요? 창세기 35장 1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그리고 거주하며 그리고 뭐라고 나와요? 그곳에서 제단을 쌓으라. 우리 친구들, 사실 이것은 세겜 땅에 살기 전에 사실 야곱이 먼저 베델로 올라갔어야 해요. 20년 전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과 야곱이 약속했었잖아요. 다시 이 땅에 돌아오기만 하시면 이곳에서 제단을 쌓는다고 약속해놓고는 야곱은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세겜 땅에서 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야곱에게 찾아와 자, 일단 일어나! 라고 말씀하시죠. 세겜 땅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을 만났던 베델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올라가려면 스스로 노력해야만 갈 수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뭐라고 나와요? 거주하고 라는 말은 다시는 떠나지 말고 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제단을 쌓으라 이 말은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일어나 하나님께 예배하러 오시는 우리 귀한 하키우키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하나님께 올라가면 나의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하세요. 우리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35장 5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하나님이 야곱의 적들을 크게 두려워하게 하셔서 야곱을 쫓아오는 이가 하나도 없고 따지는 이도 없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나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그 무시무시한 문제들을 하나님이 해결하셨어요. 베델로 올라가 제단을 쌓고 돌아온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창세기 35장 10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아멘. 이스라엘이란 이름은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할 때 그때 받은 이름이잖아요. 다시 한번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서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씀 한 절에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네가 야곱이지만은 다시는 제발 이제는 야곱으로 살지 말고, 우리 야곱의 이름이 뜻이 뭘까요? 사기꾼이에요. 사기꾼으로 살지 말고, 세상에서 놀던 애로 살지 말고, 제발 이제는 이스라엘로 살아라. 제발 이제는 이스라엘이 되라. 느껴지시나요? 하나님의 당부의 말씀이세요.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제발 주일 예배로만 끝나지 말고, 성경 한 절 외운 걸로 끝나지 말고, 이제 다시는 야곱으로 살지 말고 이스라엘로 살아라. 우리 따라합시다. 전사님이랑 같이 큰 소리로 이스라엘로 살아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태어난 이스라엘로 살아라. 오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내가 교회에 있든 학원에 있든 세상에 있든 나는 이스라엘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이스라엘답게 믿음의 어깨를 펴고 하나님의 약속이 나를 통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으로 당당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가슴에 손을 얹고 자기에게 우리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이제 이스라엘로 살자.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이제는 다시는 야곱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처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사람처럼 하나님 이 세상에서 당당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우리 하키우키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오늘 두 손을 가슴에 얹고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친구들, 돌돌이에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야곱과 천사의 씨름을 기억하나요? 끝까지 싸워서 하나님과 대결해서 이겼던 야곱의 이름이 바뀌었어요. 맞아요. 이스라엘. 오늘은 돌돌이와 함께 나만의 name tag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두 개의 별 모양을 자르세요. 별 앞뒤를 풀로 붙이세요. 펀치로 상단을 뚫어 실을 연결하세요. 동그라미 모양을 모두 자르세요. 원하는 그림을 name tag에 붙이세요. 뒷면에 펜으로 이름과 전화번호를 적으세요. 친구들, 완성된 name tag을 어디 걸어볼까요? 저는 학교를 다니는 가방에 당당하게 걸어볼 거예요. 자, 한번 걸어볼게요.
자, 이제 나는 교회에서도 학교에서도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사람 돌돌이랍니다. 그럼 멋있는 하나님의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창세기 35장 14절 15절 아멘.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창세기 35장 14절 15절 아멘.
하키우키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키우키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들으며 새롭게 깨달은 부분이 있나요?
한 주간도 새로운 마음 가지고 멋진 하나님 자녀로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 들었다면 금방 맞출 수 있는 퀴즈가 나갈 텐데요. 잘 들어보세요.
얍복강가의 씨름 이후에 야곱의 이름이 바뀌게 되었죠. 하나님께서 새로 지어주신 야곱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이 아래에 적힌 이메일 주소로 정답과 이름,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도 힘차게 잘 지내고요. 다음 주 같은 시간에 우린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기억해 하나님 전하는 말.